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디이엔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업체는 기본적으로 이 디스플레이용 검사 장비 쪽을 먼저 만들던 회사였습니다. 그러다가 이 회사가 2차전지 쪽 공정 장비 쪽으로 사업을 영역을 확장해 간 것이죠. 요즘 특히나 2차전지 쪽 양극재 쪽에 이 레이저 노칭 장비가, 이제 원래 노칭 장비는 기계적으로 이 그 양극재 쪽에 절단을 하는 그런 쪽이었는데, 이제는 레이저로 이러한 절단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레이저 노칭 장비가 이 시장에 들어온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정밀하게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 2차전지 레이저 노칭 장비가 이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들한테 많이 납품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쪽이 이제 주력 사업으로 성장을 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전극 공정 장비도 이쪽에서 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디스플레이 쪽 검사 장비를 기본으로 해왔기 때문에 이 검사 장비는 여전히 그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aging tester 정도만 남아있고 대부분은 2차전지 쪽 공정 장비 쪽에 들어가는 레이저 노칭 장비가 주력 사업이 되고 있죠. 지난 1분기 실적을 보시면 이 레이저 노칭 장비가 전체 매출액의 68%를 차지하고 있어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사업부는 예전보다는 훨씬 줄어든 그런 사업을, 그러니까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1분기 실적을 놓고 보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아주 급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급증하게 된 것은 이 디이엔티의 주 고객사인 LG 엔솔이 본격적으로 다시 투자를 재개하면서 이 레이저 노칭 장비에 대한 수요가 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출액도 430억으로 늘어났고 영업이익도 14억이 발생했고, 이거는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선 겁니다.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이제 영업이익을 내기 시작하고 당기순이익도 52억이나 발생을 시켰죠. 그리고 최대주주는 APS라고 해서 이쪽이 한 10%, 그 다음에 AP시스템 쪽 상장사죠. 여기도 10.4%에서 21.55%를 최대주 지분으로 갖고 있어서 다소 좀 적어 보이는 모습도 있지만, 이렇게 적기 때문에 더더욱 적극적으로 자사주 취득과 소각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지금처럼 이제 실적이 꾸준히 좋아지면 이 최대주 지분을 늘리기 위해서라도 직접 취득보다는 이 자사주 취득과 소각을 통해서 최대주 지분을 늘려가는 그런 방식을 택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미국의 얼티엄 셀즈라고 미국 GM과 LG 에너지 솔루션이 합작해서 만든 전기차 배터리 공장인데, 이 얼티엄 셀즈에서 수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디이엔티가 LG에너지솔루션을 주고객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외국에, 특히 미국에 있는 전기차 배터리 공장도 이제 미국 GM과의 합작 공장인데 여기서도 이제 발주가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배성민 디이엔티 사장도 이 레이저 노칭 관련된 이런 공정 장비가 이 LG 에너지 솔루션의 수주가 점점 늘어나서 이쪽이 이제 그 주력 사업으로 커가고 있고, 또한 올 하반기에 레이저 노칭 신제품이 나옵니다. 그 신제품이 나오면 그에 대한 기존 제품의 대체, 그 대체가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또 한 번 디이엔티의 실적이 jump up을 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올해 한 1,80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이엔티의 지금 주가는 작년 하반기 때 이 2차전지 배터리 쪽에 그 수주가 줄어들면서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 부분은 이 전기차 자체가 시장의 그 성장 둔화가 이루어지면서 전기차 업체들의 투자가 이연되는 그런 영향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도 투자를 이연시켰고, 그러한 부분 때문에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하락했는데, 최근 들어서 LG엔솔이 다시 한번 이제 투자를 재개하면서 작년에 이연했던 것들을 올해 이제 투자를 시작하게 되면서 디이엔티 실적이 1분기에 호전돼서 나온 게 이제 숫자로 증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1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디이엔티의 주가는 35,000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 또 지금 1분기 때 실적 호전이 2분기 때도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왜냐면 이건 LG 엔솔에서 이연됐던 투자를 다시 재개하면서 기존에 계획했던 투자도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게 중첩돼서 투자가 몰려버리는 거죠. 그런 효과를 누리기 때문에 디엔티로서는 그 올해 실적 개선에 그 호기를 맞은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장비주들도 다시 한번 그 눈여겨보셔야 되고, 특히나 올 하반기는 이 자동차 쪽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또 이제 전기차 쪽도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고, 친환경 자동차가 시장을 리드할 가능성이 크고, 여기다가 자율주행 쪽도 하반기에 시장을 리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관련된 공정 장비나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는 업체들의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